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가지고 알렉산드로스 제국과 헬레니즘 문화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어서 로마 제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제국. 음. 그래서 로마 제국과 함께 이 로마 제국에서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 크리스트교, 로마의 문화와 크리스트교까지 쭉 한번 살펴볼 거예요. 먼저 로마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 로마라고 하는 나라는 정치 체제가 어떻게 됐냐라고 하면은 바로 요 공화정 체제였다라고 해요. 공화정. 여기서 이 공화정이라고 하는 것은 공화정, 공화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이 여러 명이서 화합해서 정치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뭐 민주주의 공화국, 또 다른 나라들도 뭐 어떤 민주주의 공화국 이런 말도 많이 쓰잖아요. 이런 것도 다 똑같이 어떤 한 명이 뭐 독재를 한다거나 왕이 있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여러 명들이 함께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화합해서 정치를 하니까 우리가 공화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공화정. 로마 역시 그래서 이제 로마 역시 이러한 공화정 정치체제, 공화정 체제를 주로 쭉 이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로마 역시 뭐 태어나자마자, 로마 역시 딱 만들어지자마자 뭐 공화정을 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왕정에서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비씨 팔 세기, 기원전 팔 세기, 팔 세기 이 작은 도시국가의 형태, 우리가 그리스에서 봤던 그 폴리스, 도시국가의 형태로 로마가 출발을 하게 되고 처음에는 왕정에서 시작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로마가 어떻게 공화정으로 넘어갔느냐라고 보면은 요거 역시 이제 그리스의 폴리스가 민주주의로 넘어가는 과정과 거의 유사해요. 그리스에서도, 그리스에서도 처음에는 이제 귀족들이 어, 스스로 무장을 하고 군사적인 의무, 군사적인 일을 도맡아 하고 있다 보니까 정치 권력을 다 독차지했었는데 로마에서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근데 로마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리스와 마찬가지로 점차 상업적으로 발전을 하면서 평민들이 스스로 무장을 하고 군사적으로 중요한 역할들을 맡다 보니까 이제 그들이 정치에서 정치 권력을 점차 점차 차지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역시 그리스와 비슷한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평민들이, 일반 평민들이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정치 권력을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공화정이 제대로 자리를 잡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화정을 잘 알아둬야 되는데, 공화정. 공화정을 잘 알아둬야 되는데, 그래서 공화정은 보면은 초기에는 이렇게 소수의, 소수의, 소수의 귀족들이 원로원과 집정관을 독점하고 있는 거예요. 소수, 작은 소수의 귀족들이 이렇게 원로원과 집정관을 독점하고 있는 형태였다는 거예요. 소수의 귀족들이.
소수의 귀족들이 원로원과 집정관을 독점하고 있는 형태였었어요. 즉 공화정 체제, 공화정 체제, 이 왕정이 무너지고 소수의 귀족들을 중심으로 해서 공화정 체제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초기에는 이 공화정 체제에서도 이제 이러한 귀족들이 이 공화정의 중심, 핵심 기구라고 할 수 있는 집정관과 원로원을 독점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집정관과 원로원을. 그래서 요거는 어, 요거는 정무관이 아니라 정무관이 아니라 다시 써보면은 집정관이 되고, 이 집정관, 이 집정관이 그래서 로마의 행정 군사를 담당하는 자들이 되고, 이렇게 집정관으로서 이 임무, 집정관으로서 어떤 직무를 다 하고 나서 집정관에서 물러난 후에 대부분의 이제 귀족들이 어디에 포함이 되냐? 바로요, 원로원에 포함이 되고, 원로. 그래서 원로원은 우리가 이제 자문기구라고 해서, 자문기구라고 해서 어, 국가적으로 이렇게 뭐 집정관이라던가 어, 이런 사람들이 이제 국가 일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이제 정치를 할 때 막히는 것들이 있을 때 좀 물어보고 도움, 조언들을 구하는 그러한 기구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원로원이 그래서 뭐 어떻게 엄청난 어떤 결정력이라던가 어, 엄청난 어떤 힘을 실질적으로 어떤 권력, 실질적으로 어떤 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는 아니지만, 이 집정관 출신으로서 대부분의 이제 고위 귀족들이 여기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자문기구이지만서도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기구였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이렇게 소수의 귀족들이 이렇게 로마의 행정과 군사를 담당하는 집정관과 원로원의 독점을 하고 있었는데, 독점을 하고 있었는데, 평민들이, 평민들이 이, 이러한 공화정의 어떤 구조, 소수의 귀족들의 어떤 독점 구조에 불만을 품고 여기에 반발들을 하면서 평민들이, 그렇죠. 평민들에게 훨씬 더 많은 어떤 정치 참여와 정치 권력들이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나타나는 게 평민회, 즉 민회라고 하는 게 설치가 되게 돼요. 민회. 이 민회. 이 민회가 설치가 되고 호민관, 이 민회를 이끌어가는 의장인 호민관들이 선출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민회에서는 하는 일이 무엇이냐? 바로 국가의 주로 정책과 법률, 국가의 주요 정책과 법률을 결정을 하게 돼요. 법률. 즉 민회에서 많은 백성들이 모여서 호민관이라고 하는 요 관직의 주도하에서 회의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러한 회의들을 거쳐서 국가의 주요 정책과 법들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큰 힘이죠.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나라의 통치하고 나라의 정치를 하는데 정책을 결정하고 법을 결정하는 곳이니까. 어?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지금 봐더라도 그렇죠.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이 법을 만드는데 그 국회의원들이 정치에서 가지는 영향력이 엄청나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법을 만드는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큰 힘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민들은 이러한 투쟁을 통해서 민회, 평민회의 설치를 이뤄내게 되고 호민관의 선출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국가의 주요 정책, 법률에 큰 영향력을 끼치게 되고 또한 그 당시 호민관은 호민관은 여기 거부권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 집정관이나 원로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책, 여러 가지 법률 이런 것들을 거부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한마디로 평민들한테 너무 불리하다 싶으면 아니 이건 안 돼. 평민에게 너무 불리해. 이러면서 거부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큰 권력인 거죠. 어마어마한 큰 권력. 거부할 수 있다. 이러한 거부권을 가지고 있는 호민관까지 있다 보니까 평민들의 힘이 굉장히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또 십이표법이라고 하는 걸 제정해서 원래 이전에도 이제 원래 이전에도 로마에도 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요게 이제 확실하게 딱 명시가 돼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귀족들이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자기에게 막 유리하게만 적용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농민들한테, 평민들한테 불리하니까 완전히 이렇게 명시하는 십이표법이라고 하는 걸 딱 제정을 하는 거예요. 귀족들이 마음대로 쓸 수 없게. 그래서 뭐 이러한 방법들을 초기에는 이렇게 소수의 귀족들이 원로원, 집정관의 독점을 하면서 공화정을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었는데 평민의 호민관, 십이표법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평민들의 영향력, 정치 참여가 확대되면서 이제 평민들 역시 공화정의 어떤 핵심 체제로서, 핵심 인물로서 핵심적인 영향력들을 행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의 공화정의 구조, 이거 좀 잘 기억을 해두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로마는, 로마는, 로마는 이 처음에는 도시국가에서 아까 우리가 형 시작을 했다라고 했었는데, 로마는 이렇게 공화정이, 공화정이, 공화정이 이렇게 평민들까지 참여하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평민들의 한마디로 군사적인 활약이 뛰어나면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탈리아 반도를 완전히 장악을 하게 돼요. 이탈리아 반도. 이탈리아 반도를. 이탈리아 반도를 완전히 장악을 하게 되는데, 이 이탈리아 반도를 장악을 하고 나서, 이탈리아 반도를 장악을 하고 나서 이제 이탈리아 반도 장악 이후에 이 로마가 노렸던, 로마가 진출하기 위해서 노렸던 게 바로 지중해가 돼요. 지중해. 근데 그 당시 이제 지중해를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던 건 카르타고라고 하는 나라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로마와 카르타고 사이에 지중해의 패권을 둘러싸고 한바탕 전투를 벌이게 되는 거예요. 전투를 벌이게. 교과서, 어? 교과서 우리가 뭐 사십오 페이지 가운데 지도에서도 조금 나오긴 하는데, 우리가 조금 한번 그려보면, 조금 한번 그려보면, 지도를 한번 그려보면은, 요렇게 뭐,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있어서, 이제 로마가 이탈리아 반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로마라고 치면은 이 로마가 요 이탈리아 반도를 완전히 장악을 하고 나서 요렇게 진출을 하려고 해요. 근데 여기 그 당시 요쪽 부분에 카르타고가 있고 이 카르타고가 바로 요 지중해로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었던 나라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로마와 카르타고 사이에 대립이 발생을 하고 전쟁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전쟁이 바로 요 포에니 전쟁이 되는 거예요. 그 전쟁이 바로 요 포에니 전쟁. 그래서 이 포에니 전쟁, 포에니 전쟁은 로마와 카르타고라고 하는 나라 사이에서 지중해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과연 누가 지중해 패권을 가져갈 것인가를 두고 다투던 게, 전쟁을 벌인 게 바로 요 포에니 전쟁이 되는 거예요. 이 포에니 전쟁이 그래서 세 차례 벌어지게 되는데 이 세 차례의 결과 승리하는 건 그렇죠, 로마가 되는 거예요. 로마가 이 포에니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지중해 패권을 장악을 하게 되고 그걸 기반으로 삼아서 이 지중해 주변의 거의 대부분의 영토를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게 돼요. 첫 번째 전투는, 첫 번째 전투는 로마와 카르타고의 전투는 첫 번째 전투에서는 로마가 뭐 여러 가지 시민군들의 활약과 함께 뛰어난 배기술을 활용을 해서 승리를 거두게 되고, 두 번째 전투가 아무래도 조금 유명한 전투예요. 첫 번째 전투에서 큰 패배를 겪었던 카르타고는 그 당시 이제 한니발이라고 하는 장군의 주도하에 군사를 모아가지고 뭐 코끼리 부대도 포함된 굉장히 굉장히 큰 군사를 모아가지고 로마를 공격을 하게 돼요. 여기서 그냥 그냥 평범하게 그냥 평범하게 이런 식으로 배 타고 공격하는 게 아니라 여기로 넘어가면은 이제 뭐 프랑스, 지금의 프랑스, 지금의 뭐 스페인 땅들이 있는데 여기로 이제 상륙을 해서 그 당시 로마 뒤에는 이제 알프스 산맥이 있어요. 알프스 산맥. 이 알프스 산맥을 넘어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 당시 이제 로마 입장에서는 내 뒤에 알프스 산맥이 있으니까 그 높고 그 막 눈 내리고 추운 그 알프스 산맥을 코끼리를 데리고 감히 넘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갑자기 근데 여기를 넘어서 공격을 해오니까 완전히 뒤통수 맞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마는 이러한 한니발 장군의 주도하는 공격에 속절없이 당하게 되고 쭉쭉쭉 밀리던데, 여기서 로마의 그 당시 스키피오라고 하는 장군이 군대를 이끌고 오히려 카르타고의 본진을 공격을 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진이 공격을 당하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카르타고 입장에서도 발등에 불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니발 장군 빨리 와, 빨리 돌아와 라고 해서 이 한니발 장군과 스키피오 장군이 이제 완전히 한방 자마, 자마 전투라고 해서 한방 크게 붙게 되고, 여기서 이제 그쵸, 로마의 스키피오 장군이 승리를 거두면서 로마가 이 차전에서도 승리를 거두게 되고 삼 차전에서는 이제 둘의 완전히 어떤 힘의 차이, 체급의 차이가 크게 나버려서 삼 차 전투에서는 완전히 이제 로마가 승리를 거두면서 포에니 전쟁의 승리자가 되고 지중해 패권을 완전히 차지를 하게 돼요. 이렇게 지중해 패권을 차지한 로마는 아까 말했듯이 지중해 주변의 대부분의 영토들을 차지해 나가게 되고, 그러면서 그들로부터 많은 경제적인 이득을 거저오고 또 노예들도 가져오고 완전히 어떤 자기의 식민지처럼 만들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조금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특히나 이 소수의 귀족들이 그렇게 식민지로부터 들여오는 경제적인 이득, 노예들을 완전히 독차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수의 귀족들이 이러한 노예들을 독차지해서 이러한 노예들을 이용을 해서 라티푼디움이라고 불리우는, 그 당시는 라티푼디움, 라티푼디움이라고 불리우는 바로 이 대농장을 경영을 하게 돼요. 이게 문제로 좀 작용을 하게 돼요. 즉 소수의 귀족들이 완전한 어떤 노예 그리고 경제적 부를 독차지하면서 라티푼디움, 대규모의 농장을 가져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한 명의 귀족들이 많은 굉장히 넓은 땅을 가져가다 보니까 일반 농민들, 일반 평민들은 계속해서 땅을 빼앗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스스로 자기의 힘으로 자기 땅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던 자영농민들이 몰락하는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돼요. 이 자영농이 몰락을 하면 왜 문제냐? 왜 문제냐? 일단은 기본적으로 세금 낼 사람 없어. 거기에다가 로마의 군대는 그 당시 시민군으로 이루어진, 즉 시민들이 스스로 무장을 해서 나가서 열심히 목숨 걸고 로마를 위해서, 우리 조국을 위해서 싸우는 그러한 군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강력한 군대였었는데 자영농, 일반 시민들이 무너지다 보니까 군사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군대의 지금 군인들의 대부분은 그렇죠. 일반 평, 일반, 일반 남자들이잖아요. 일반 남성들. 근데 이러한 일반 남성들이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으면서 군대에 갈 수 없게 돼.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군사적인 힘은 굉장히 약해져 버리겠죠. 약해져 버리겠죠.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즉 자영농이 몰락을 한다. 소수의 귀족들이 라티푼디움을 경영을 하면서 자영농이 몰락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군사적인 의무를, 어떤 군사적인 일을 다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군사력에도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경제력, 군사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자영농이 몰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영농이 몰락을 해버리니까 국가적으로 너무나 큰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돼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을 하는 게 바로 그라쿠스 형제들이 등장을 하게 돼요. 이러한 문제를 그냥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잖아. 어? 로마가 몰락하는 걸 가만히 지켜볼 수 없으니까 그라쿠스 형제, 그 당시 뭐 티베리우스 그라쿠스, 가이우스 그라쿠스라고 하는 요 그라쿠스 형제가 등장을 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개혁을 실시하게 돼요.
그 개혁의 두 가지가 이제 농지법과 곡물법이 돼요. 농지법과 곡물법. 여기서 요 농지법이라고 하는 것은, 농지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소수의 귀족들이 지금 너무나 많은 토지를, 즉 한 명의, 한 명 한 명의 귀족들이 너무 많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게 문제니까, 그쵸? 이러한 귀족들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양에 제한을 두는 거예요. 응? 양의 제한. 응? 즉 귀족들이 아무리 돈이 많고 노예가 많아도 일정량 이상만, 일정만 이상만. 뭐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뭐 귀족들이 한 이만큼의 땅을 노예들을 통해서, 노예들을 통해서 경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도 실질적으로는 요만큼만 가져가도록, 요만큼만 소유할 수 있도록, 그거보다 더 많은 것들은 그냥 법으로 제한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 요 땅들은, 그렇죠, 일반 자영농들한테 조금 돌아갈 수가 있게 되겠죠. 음? 이러한 농지법을 실시를 하려고 했었고 제정을 했고, 그 다음에는 또 곡물법 같은 것도 제정을 하게 돼요. 곡물법. 이 곡물법은 농민들한테, 일반 자영농들한테, 자영농들이 지금 먹고 살기 힘드니까 싸게 곡물을 파는 거예요. 싸게. 훨씬 싸게. 시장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싸게 곡물을 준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왜 실시했어요? 이렇게 자영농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영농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라쿠스 형제는 공-, 농지법과 곡물법, 즉 자영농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몰락하는 자영농을 보호하고 지켜주고 다시 부흥시켜주기 위해서 농지법과 곡물법 등을 제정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누가 싫어하겠어요? 그쵸? 아무래도 귀족들이 싫어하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귀족들이 싫어하겠죠. 그래서 귀족들의 이러한 반대에 부딪히면서 이러한 그라쿠스 형제들은 살해를 조금 당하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실패로 끝나게 된다. 이렇게 자영농이 몰락하는 상황 속에서, 안 좋은 상황 속에서 그라쿠스 형제의 개혁도 실패로 끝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의 혼란이 조금 더 발생을 하게 돼요. 정치적으로는 이제 평민파와 귀족파, 파가 나뉘면서 정치적으로 갈등이 시작이 되고, 또 노예들이 너무나 힘들게 살다 보니까 노예들의 반란, 대표적으로는 그 당시 이제 검투사 노예. 우리 여러분 로마의 콜로세움 한번 들어봤을 것 같은데, 콜로세움, 로마의 원형 경기장이라고 하는 콜로세움. 음, 이 콜로세움은 로마 시민들이 한마디로 이 원형으로 둘러싼 경기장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러한 검투사끼리 죽고 죽이는, 또 맹수끼리 막 싸우는 그러한 걸 보면서 즐기는 그러한 경기장이었어요. 그 콜로세움에서, 콜로세움에서, 콜로세움에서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로마 시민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그냥 죽고 죽이는 그러한 노예 생활을 했던 게 바로 이 검투사 노예들이었었는데, 그 중에서 요 스파르타쿠스라고 하는 요 인물을 중심으로 한 검투사들이 노예, 검투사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키게 돼요.
요게 이제 스파르타쿠스의 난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스파르타쿠스의 난과 같은 노예들의 반란도 일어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 나라는 당연히 혼란스럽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카이사르, 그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카이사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하면서 뭐 율리우스 시저라고 해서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라고 하는 어? 굉장히 유명한 자신의 어떤 반대파들을 물, 딱 물리치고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하면서 로마를 완전히 장악을 하는 이러한 인물이 이제 카이사르인데, 바로 이 카이사르가 이제는 공화정 체제를 완전히 이제 무시해버리고 독재 정치의 모습도 보이게 되는 거예요. 로마가 오랜 시간 쭉 이어져 온 이제 공화정 체제까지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사회가 전체적으로 혼란스러운 모습들을 띠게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혼란스러운 모습들을 이제 완전히 정리를 해버리고 등장을 하는 게 이제 옥타비아누스라고 해서 이제 그 옥타비아누스 때부터 로마는 황제에 의한 정치, 제정이 시작되는 거예요. 황제, 황제에 의한 정치, 제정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가 교과서 사십사 페이지 탐구해보자의 그라쿠스 형제 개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이제 그라쿠스 형제의 주장과 함께 옆에 그라쿠스 형제 중에서도 형인 티베리우스 그라쿠스의 연설의 내용이 나와 있어요. 옆에 뭐 그라쿠스 형제의 주장 보면은 소수 유력자의 대토지 소유 제한이다라고 하는 것도 보이고, 여기 이제 농지법이 되겠죠. 빈민에게 싼 가격으로 곡물을 분배한다 라고 해서 뭐 이게 곡물법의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옆에 티베리우스 그라쿠스의 연설의 내용을 보면은 조국을 위해 싸우고 죽어가는 로마 시민에게 남은 것은 햇볕과 공기밖에 없다. 이게 이제 뭐 포에니 전쟁에서 로마 시민들의 목숨을 걸고 조국을 위해 싸웠는데, 싸우고 나서 승리를 거뒀는데도 남은 게 햇볕, 공기. 나한테 실질적으로 돌아오는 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집도 없고 땅도 없고 내 처자식 지금 먹여 살리기도 힘들다. 그러면서 한 뼘의 땅도 갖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 당시 이제 자영농들이 몰락하는 상황을 보여주는 거고, 이러한 자영농의 몰락 상황에서 자영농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라쿠스 형제는 농지법, 곡물법들을 제정을 하게 됐다는 거죠.